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림대학교 춘천성심병원 신경외과 양진서 교수입니다. 상완신경총 마비가 무엇인지 아시기 전에 우선 상완신경총이 어떤 것인지를 아시는 게 중요한데요. 상완신경총은 우리 목에서부터 겨드랑이까지 내려오는 신경 다발로 구성되어 있고, 주로 손, 그 다음 팔꿈치, 그 다음에 어깨 등을 움직이는 운동기능과 감각기능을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손상을 받거나 염증이 생겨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는 팔, 손목 등이 움직임이 마비가 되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완전 마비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선 치료 방법을 저희가 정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이 정확하게 진단을 받는 것인데요. 가끔 이 상완신경총 손상을 진단을 받지 못하고 목 디스크라든지 혹은 뇌졸중으로 잘못 진단받고 치료기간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진단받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처음 내원하게 되면은 저희가 신경검사와 엠알아이 검사 등을 통해서 정확하게 아, 이 증상이 상완신경총의 손상에 의한 증상이다 라고 진단받는 것이 치료의 시작이라고 하겠습니다. 증상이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약물치료와 재활치료만으로도 자연 회복되는 경우가 상당수 많습니다. 크게 상완신경총 손상 시 하는 수술은 세 가지가 있게 되고요. 신경감압술, 신경이식술, 신경치환술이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새로 시작하게 되는 신경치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손상받은 신경 가까이에 있는 건강한 신경을 손상받은 신경에 연결해주는 방법으로 정상신경에서 손상받은 신경으로 신경이 재생을 함에 따라서 정상적인 운동기능과 감각기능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근력 평가를 나눌 때 보통 육 단계로 나눕니다. 영 점부터 오 점까지. 그래서 신경치환술의 경우 영 점인 그 근력에서 수술 후에 삼에서 사 점까지 호전되는 사례가 대부분 많고요. 만약에 처음 손상 당시에 근력 점수가 좋다면 거의 사 점에서 오 점까지 정상 기능까지 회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이제 수술한 경우인데요. 이 환자는 한 이 년 동안 상완신경총 손상 때문에 오른쪽 팔이 굽혀지는 기능이 안 돼서 이제 오셨었고요. 다행히 다른 근육 그 기능들은 정상이어서 저희가 신경치환술을 계획을 했었고, 수술 전에는 근력 점수가 영 점이어서 아예 움직이지 못하시다가 수술 후 이 주가 지나서 사에서 오 점으로 아주 근력 호전이 된 사례가 기억에 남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렇게 좋은 경우도 있지만 이제 저희가 두 가지 경우에 환자분들한테 아쉬운 점이 많은데요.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상완신경총 손상인데도 불구하고 목디스크나 혹은 뇌졸중으로 잘못 진단받고 잘못 치료받으면서 점점 병이 진행되거나 호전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상완신경총 손상의 환자분들이 어느 병원이나 어느 과를 갈지를 몰라요. 그래서 좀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다 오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면은 우리 몸의 근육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말라가면서 섬유화가 되기 때문에 한참 뒤에 신경이 재생이 되고 아무리 수술이 잘 된다고 하더라도 근력 회복이 온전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점, 뭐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고 치료를 처음에 잘 받아야 된다는 거, 이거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